광장의 주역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소지섭 씨가 먼저 모습을 보이고 계시고요. 우리 배우분들과 최성은 감독님께서 무대 위로 오르고 계십니다. 네, 지금 오시는 순서대로. 네. 아, 거기를 좀 닦아드릴까요? 네, 물이 살짝 흘렀죠? 예. 네. 네, 어, 소지섭 씨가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서, 네, 어, 지금 벽에 물이 살짝 흘러 있는데, 네, 좋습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광장의 주역분들이 무대 위에 함께 하셨습니다. 소지섭 씨부터 오늘 정말 기자님들께서 많이, 예, 함께 해주셨는데 인사 먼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린 것 같은데 광장에서 남기준 역할을 맡은 소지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공명 씨.
네, 안녕하세요. 요즘 자주 인사드리는 어, <laughs> 광장에서 구준모 역할을 맡은 배우 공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추영우 씨.
네, 안녕하세요. 광장에서 이금손 역할을 맡은 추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길강 씨.
구봉산 안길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카리스마가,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조한철 씨.
네, 안녕하세요. 광장에서 최성철 역을 맡은 배우 조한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준혁 씨.
네, 안녕하세요. 남기성 역을 맡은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최성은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광장을 연출한 최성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아, 오늘 너무 멋진데요, 다들? 예. 그 메인 예고편을 저희가 보고 왔는데 또 그 안의 모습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함께하고 계시고, 어, 우리 소지섭 씨를 제외한 다른 분들만 단톡방이 있나 봐요. 오늘 <laughs> 드레스 코드 어떻게 된 겁니까, 소지섭 씨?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다 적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 그렇죠. 어, 그렇죠. 저기 한 명 빼고 동생이 저기 앉아 계신데 동생만. 동생도 지금 같이 드레스 코드를 맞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광장을 기다리고 계시는 전 세계 백구십여, 백구십여 개국의 우리 넷플릭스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우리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까요?
네, 일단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시청자분들이 봐주실 수 있는 좋은 기회, 예, 그리고 좋은 영광을 저희가 얻었으니까 어쨌든 이 시리즈 광장을 오롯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준혁 씨.
네, 멋진 작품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정말 저희 작품 액션도 그렇고 감정선도 좋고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한철 씨.
네, 광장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아주 멋있는 배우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많이 네 눌러주세요. 네. <laughs>
See you on Netflix. 네, 안길강 씨.
어, 액션에 대한 진한 서사가 있는 작품입니다. 네, 눌러주세요. 저도 그러면.
추영우 씨.
어, 액션은 당연하고, 어, 그리고 중간중간 선배님들 얼굴을 보면서 감탄할 때가 있어요. 그것도 이제 또 시청 포인트 중에 하나고, 감탄이 나오는 그런 멋진 장면들과 미장센들도 있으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명 씨.
어, 저도 원작의 팬으로서 어, 정말 오랜만에 어, 많은 분들이 기대하셔도 좋을 느와르 액션 장르 작품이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 내일 한 번에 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소지섭 씨.
네, 일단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광장 K식 느와르 액션입니다. 네, 세계적으로 저희 한국식 느와르를 좀 많이 알렸으면 좋겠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See you on Netflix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바로 내일입니다. 넷플릭스 시리즈 광장은 유월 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일곱 개의 에피소드가 오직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됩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 기대 부탁드리고요. 어, 제작 발표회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일어나서 인사드릴까요? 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신 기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넷플릭스 시리즈 광장 제작 발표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